교육도 바뀔 것이고 이 사회 운영도 바뀔 것이고 기업의 운영 체제도 바뀔 것입니다. 기업의 운영 체제가 바뀌면 교육은 당장에 바뀝니다. 우리 아이를 키우는 것은 우리부터 변화를 시켜서 아이들은 이야기를 하며 대화를 하면서 풀어가야 합니다. 7살까지 대화를 하는 것이 아니고 말솜씨를 키워주려고 대화하는 것입니다. 사람으로 살아가는 형태를 만들어 가기 위해서 대화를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7세까지는 우리가 이끌고 가는 것입니다. 100% 이끌고 가는 것입니다. 7세부터 14세까지는 7년은 30%를 의논해서 의견을 30% 존중을 해줘야 합니다. 내가 답이 있더라도 물어보고 이야기를 하면 그것을 반영을 해서 30% 존중하면서 이끌어 가야 합니다. 14세 이후로는 70% 존중해서 21세가 되면 70% 존중이 정확하게 일어나야 합니다. 그러면 절대로 아이가 어려워지는 일이 없고 키워준 사람이 욕을 먹고 폐륜을 당하는 일이 일어나지가 않습니다. 내가 만일 몰라서 방치해 두었다면 의무를 행하지 않아서 폐륜을 당할 수가 있고 내 말을 안 들을 수가 있습니다. 방치해둔 만큼 내가 커야 할 부분을 침입을 해서 간섭을 많이 한 사람은 자식이 내 말을 안 듣습니다. 이것은 자신이 인생에 성장하는 데 침입을 한 것입니다. 잘못 키웠다면 이 대가는 분명히 받습니다. 그래서 자식 때문에 속상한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 원리를 모르고 자식이 말 안 듣는다고 패는 사람이 있고 욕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를 반성을 해야 합니다.
내가 잘못한 것은 내가 반성해야 내가 풀립니다. 내가 잘못하고 남을 탓하면 더 어려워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자연의 법칙을 모르고 살고 있습니다. 21세가 되면 70% 존중을 해야 합니다. 존중할 것은 존중하고 내가 알고 있는 것을 도움되게 할 때는 이렇게 해라가 아니고 나는 이렇게 생각을 한다. 여기까지만 가야지 더 침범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형제 자매를 이끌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는 앞으로 자신이 살 미래를 위해서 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미래는 우리가 점치지 못하며 아이는 스스로 그 길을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대자연은 정확하게 우주가 운행되고 있는데 팽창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주의 에너지 질량이 자꾸 좋아지는 것을 팽창이라고 합니다. 그 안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인생도 우리의 운행하고 같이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야 순조롭습니다. 우리가 억지로 하는 것은 억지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거꾸로 가는 것은 대자연하고 싸우는 것입니다. 바른 것을 알고 순풍을 타고 가는 것이 우리 인생에 즐겁고 기쁘고 행복이 오는 그 길입니다. 모르니까 못 간다면 이제 이 사람이 가르칠 테니까 가르치는 게 이해가 된다면 같이 횡단을 해보자는 것입니다. 해보는 사람부터 좋아지면 되는 것입니다.